우리는 희망합니다. 누군가의 단 몇 줄이 게임을 평가하는 잣대가 되지 않기를. 적의 움직임보다 스킬과 물약에만 집중하고 정해진 대로 누르며 바라만 보는 전투를 하지 않기를. 그래서 타협하지 않는 우리의 노력이 그런 당신에게 가치 있는 경험을 제공할 수 있기를. 당신이 더 몰입할 수 있고 더 집중할 수 있고 더 환호할 수 있도록. 시간이 흘러도 우리의 고민은 같습니다. 더 나은 무언가를 기대하는 이들을 위해 우리는 또 다른 경험을 만들어갑니다. 한 걸음 더. Beyond Standard. Blade and Soul.